올해 40살 된 여자입니다. 서툰 글솜씨지만 열심히 써내려가 볼게요. 결혼한 지 딱 10년, 올해로 10년이 됩니다. 29 남들이 방황하는 기라고 부르는 9살 시절에 정말로 방황을 하다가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그 나이 되도록 남들보다 학벌이 좋은 것도 아니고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또 뛰어나게 얼굴이 예쁜 것도 아닌 내 인생이 너무 딱하고 안쓰럽고 후회가 된다며 학창시절에 겪지도 않았던 사춘기를 뒤늦게 겪는 아이 마냥 참 힘들어 했었습니다. 늘 반복되는 일상을 살았었어요. 경영학을 전공했는데 일은 완전히 다른 업무를 맡아서 해왔었고 회사는 오늘 내일 하는 와중에 그나마 월급 밀리지 않고 잘 준다는 이유만으로 악착같이 실업자가 되지 않으려고 열심히 일을 하며 다녔어요. 내일이 당장 불안한 와중에 미래를 계획하거나 제대로 준비할 만한 거리가 없었고 그렇다고 돈이 막 많이 모여져 있는 것도 아니어서 굉장히 자존감도 내려가 있는 때였죠. 그때 정말 하늘에서 내려준 저의 구세주 마냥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독실한 편은 아니었지만 가끔 부모님과 절을 다니는 친구가 제가 너무 딱하다며 주말을 맞아 드라이브 겸 저를 절에 데려간 겁니다. 저는 어딜 데려가든 상관이 없었고 그저 주말에 집안에만 갇혀있을 뻔했는데 저를 데리고 외출을 시켜준 것만으로도 감지덕지라며 따라갔고요. 그렇게 찾아간 서울 변두리에 있던 절은 생각보다 참 예쁘고 또 운치 있었어요. 종교가 없어서 염원을 담아 기도할 자신이 없었지만 그 당시는 제가 너무 기댈 곳이 없었던 때였어서 두 눈 꾹 감고 그 자리에서 마냥 누군가에게 나 좀 살려달라 기도를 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 남편이 절 처음 봤었죠. 나중에 연애를 하면서 들은 건데 남편은 젊은 여자가 무슨 사경을 헤매는 것 마냥 기도를 하고 있는 게 너무 애처로워 보였대요. 그것도 기도를 처음 하는 건지 굉장히 어색하게 손을 모아서는 앞에 있는 부처님이 아니라 예먼 벽을 바라보고서 고개를 까딱거리고 있는 게 한편으로 웃겨 보이기도 했다고 하고요. 기도를 마치고는 친구 손에 이끌려 나가는 저를 따라 한참을 절 안에서 살펴봤던 남편은 그렇게 제가 저를 완전히 나서려고 하는 때에 말을 걸어왔고 옆에서 친구가 눈치껏 방해하지 않겠다며 먼저 차 안에 가 있겠다고 자리를 비켜준 덕에 남편은 그 자리에서 용기까지 내어 제 번호를 따갔습니다. 저로선 부처님께서 외롭고 힘들고 죽고 싶다고 말한 제 소원을 당장에 들어주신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자는 심정으로 제 눈에 썩 나빠 보이지 않는 남편의 마음을 받아주기로 했죠. 첫날부터 적극적으로 문자를 보내고 제 이름과 나이로 미니 홈피까지 알아내서는 방명록까지 남기며 애정을 표현하던 남편의 마음이 처음 한 달간은 살짝 부담되기도 했지만 제 고민과 힘든 사정을 들어만 주고 위로만 적극 해주던 남편에게 의지가 많이 되었어요.
두 달 정도를 거의 문자와 미니홈피로 연락만 하고 지내다가 세 달째 되는 때에 제가 먼저 남편에게 커피 한 잔 사달라고 말을 꺼냈죠. 기다렸다면서 좋아라는 남편이 전 또 고마웠고 그렇게 만나서는 저희 둘 다 하루 종일 주말 내내 영화 보고 밥 먹고 공원을 산책하고 또 영화 보고 밥을 먹고 하루 내내 할 것이 없어 죽겠는데도 헤어지기 싫다면서 했던 데이트 코스를 또 반복해서 들어가고 배가 부른데도 억지로 음식을 꾸역꾸역 넣으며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서로를 좋아했고 애틋해했고 사랑을 했어요. 저 힘들 때 나타나준 남편은 저한테 늘 은인과도 같은 존재였고 꾸준히 남편을 만나면서 제가 더 웃고 상태가 나아졌었달까요? 이 사람이 내게는 꼭 필요한 존재구나 싶어서 이 사람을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았고 마침 남편도 제가 좋았었는지 결혼을 하자고 해줘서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온 친구들의 식구들 다 불러다가 서로 잘 살겠다고 떵떵거리며 약속을 했어요. 처음 6년 정도는 정말 잘 지냈습니다. 그 사이 다니던 제 회사가 결국 망해버려서 저는 이직을 해야 했지만 운이 좋게도 더 보수도 높고 일할 환경도 좋은 곳으로 간 덕에 회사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피로가 더 이상 없었고 남편과도 참 돈독하게 잘 지냈어요. 처음 연애할 적처럼 뜨겁게 서로를 안 보면 미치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둘이서 함께 있을 때가 가장 편하고 살맛나는 그런 기분이 들곤 했죠. 남편도 이제는 밖에 나가 노는 것보다 너랑 집에서 뒹굴면서 노는 게 가장 좋다며 저에 대한 애정 표현을 끊임없이 해줬고 그래서 저는 남편과 제가 천생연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즘 아이를 가지고 싶은데 아이가 들어서지 않아서 조급해져 가고 있었는데 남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없어도 된다며 개의치 말라고 하니 저는 저대로 남편이 살짝 딩크족인 건가 싶기도 했었고 부담 주지 않아서 고맙고 편했죠. 남편이 애를 가지고 싶다는 말을 도통 하질 않으니 전 저희가 이대로 잘 살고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먼저 아이 타령을 하면서 우리가 좀 더 노력을 해야 하지 않겠냐며 옷 벗고 달려들어 뜨거운 밤을 보내도 남편은 아이 타령 없이 그냥 제가 좋아서 잠자리를 가지는 거라며 말을 하니 저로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다행히도 그때까지 우리는 평소처럼 잘 지냈어요. 그런데 뜬금없이 결혼 8년차가 되던 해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어요. 더 정확히는 사람이 달라진 거죠. 남편이 변해가는 과정이 너무 길어서 제가 미련하게 눈치를 못 챈 걸 수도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차츰차츰 티를 내다가 한순간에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은 자고 있는 제 뒤에 와서 제 몸을 껴안더니 한다는 말이 자기는 아이를 못 가질 몸인가 봐 라고 하더라고요. 순간 뒷골이 오싹하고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남편이 자기 와이프한테 아이를 못 가질 몸이라고 하는 건 네가 불임이 아니냐는 소리라 똑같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놀래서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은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절 여전히 꼭 껴안고 있었고 그때 처음으로 이 남자에 대해 내가 모르는 모습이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날을 계기로 남편은 조금씩 더 아이를 가지고픈데 제가 문제인 것 같다면서 하루 월차를 내고 병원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는 말도 했고요. 갑자기 결혼 후 단 한 번도 안 하던 아이 타령을 하는 남편에게서 당혹스러움을 느꼈던 저는 정말 이게 다 제 문제인 건가 싶어서 그 다음날 바로 월차를 내고 동네 산부인과를 찾았습니다. 혹여나 남편이 그간 아이를 가지고 싶었는데 가지지 못하는 것과 그래서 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혼자 병원을 찾아가 자기 몸은 이상이 없다는 소견을 받았나 싶어 움찔했어요. 그 얘기는 곧 남편의 몸은 멀쩡하니 제 몸이 문제라는 뜻이었고 그 바람에 남편이 최근 들어 자꾸 제가 아이를 못 가지는 몸이 아니냐는 소리를 하는 것만 같았거든요. 검사를 받는 내내 진짜로 내가 불임이라든지 그래서 그 이유를 평생 믿고 의지하려 했던 내 남편이 날 떠나면 어쩌나 싶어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 바람에 선생님께서도 스트레스 받지 말라며 임신은 요즘 불임이어도 방법이 많아 언제 얼마든 가능하니 희망을 놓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이 귓구녕으로 한마디도 들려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산부인과에서 받은 검사 결과는 다행히도 정상이었습니다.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는 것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내일 모레 40이 되는 때에 갑자기 부랴부랴 산부인과 검사라니 정말 난감하고 제 머릿속이 막 복잡해지더라고요. 다행히 검사 결과에 따르면 제 몸은 생각보다 또래에 비해 젊었고 아직 임신이 늦지 않았다는 소견도 받았고요. 동시에 여러 가지 임신을 할 수 있는 인공수정 등의 방법도 권유를 받았습니다. 상담을 오래도록 받고 병원을 나서는 순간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이 왜 저한테 제 몸이 문제라는 소리를 한 건지 말입니다. 당장 집에 가서 자신감을 가지고 따끔히 한마디 해줘야겠더라고요. 그냥 내 몸은 멀쩡한 것을 말입니다. 퇴근한 남편을 붙잡고 검사 결과를 보여주며 내 몸은 멀쩡하니 당신도 일단 검사를 받아보고 우리가 둘 다 정상이라면 같이 임신을 해보기 위해 노력을 해보자고 말입니다.
하지만 남편은 생각보다 저의 검사 결과지를 좋아하는 눈치가 아니었어요. 당황스럽게도 내 몸도 멀쩡해. 그냥 자다 보면 생기겠지. 라는 말과 함께 검사지를 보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샤워한다고 일어나더라고요. 전 남편이 화가 난 줄 알았어요. 제가 자기 몸이 이상할 수도 있으니 검사를 받으라고 한 게 실수했나 싶어서 미안한 마음에 혼자 안절부절 못하는데 화난 줄 알았던 남편은 몇 주 정도 그냥 평소처럼 지내는 듯 혹은 더 미지근해진 듯 알게 모르게 묘한 태도로 저를 대하다가 몇 주 정도 지나면서 제게 데이트 신청을 하더군요. 그래서 둘 다 퇴근하고 만나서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그런데 참 한순간이었습니다. 제가 들은 남편의 말 말입니다. 영화표를 구매하고 팝콘이라도 하나 사자며 카운터 앞에 서서 메뉴를 보고 있는데 남편이 절 불렀어요. 그런데 제 팔을 잡으면서 절 부르는 남편의 입에서는 웬 처음 들어보는 여자의 이름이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순간 그걸 못 들은 척 하면서 이거 사자 하면서 대답을 하긴 했는데 남편은 자기가 말실수를 한 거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건지 그래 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팝콘을 사서는 저를 먹여주기까지 하며 영화관으로 들어갔어요. 참 쎄하더군요. 근데 또 그러고 나서 한동안은 평소에 저희 남편처럼 보통의 모습으로 행동을 했고 그러던 중 저희가 맥도날드에 햄버거를 사려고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했는데 주문하고서 햄버거를 받고 난 후 저에게 주면서 절 부르는 남편의 입에서 또 웬 여자의 이름이 튀어나온 겁니다. 지난번 영화관에서 불렀던 그 이름이 말입니다. 제가 순간 참지 못하고 뭐라 불렀어 지금? 이라고 말을 했고요. 그러자 남편은 내가 뭐? 라며 끝까지 시치미를 뗐어요. 그래서 제가 화선이라고 불렀잖아. 안 그럼 내가 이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어 지금? 라고 말을 하니 남편은 한동안 더 부정을 하다가 자기 직장에 있는 비서의 이름이라고 하더군요. 이 사람이 비서가 있을 정도로 높은 사람인 줄은 몰랐는데 그 상황에서 비서라고 하니 어찌나 믿고 싶던지요. 남편의 입에서 무의식 중으로 내가 아닌 비서의 이름이 튀어나올 정도로 두 사람이 가까운 건가 싶어서 섭섭하기도 하고 우울한 마음을 남편은 아는지 모르는지 옆에서 햄버거만 맛있다고 냄새를 풍기며 퍽퍽 처먹고 있고 참 난감하더군요. 하지만 더 큰 일은 따로 있었어요. 지난 결혼 생활 중에서 가장 분노를 느끼고 또 이 인간을 확 조져버려야 하나 싶은 잔인한 생각까지 처음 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사건 이후 또 한동안 제 앞에서 말실수를 할까봐 말도 제대로 안 하고 입을 꾹 다물고 있던 남편은 제 생일을 맞아서 저한테 꽃다발을 보냈더라고요. 회사로 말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남편이 보낸 꽃다발의 이름이 애먼 사람으로 적혀 있어서 꽃배달 오신 분께서 주인을 못 찾아 한참 헤매다가 도로 꽃을 두고 가신 겁니다. 자꾸만 이화선 씨가 누구예요? 하면서 자꾸 주소를 재차 확인하는데도 우리 사무실에는 이화선이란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결국 배달하는 분은 밖에 나가서 꽃을 보낸 사람과 통화를 했고 그 꽃을 보낸 사람은 다름 아닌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꽃을 보낸 사람은 이화선이 아닌 바로 생일을 맞은 저였었고요. 배달원이 나가서 남편과 통화를 하는 동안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라면서 혼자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내 남편 입에서 튀어나왔던 그 여자 이름인데? 라며 생각을 하는 그때 밖에서 배달원이 도로 사무실로 들어와서는 제 이름을 부르며 이름이 헷갈렸었나 봐요 하면서 꽃을 건넸고요. 온 회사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는 와중에 꽃다발 안에 든 편지지를 확인했는데 역시나 그 속에 제 이름이 아닌 이화선이란 이름과 함께 생일 축하한다는 글이 적혀 있었어요. 정말 제 남편이 보낸 거 맞냐며 왜 이름이 다른 사람이냐며 이 사람은 누구냐며 꼬치꼬치 물어보는 회사 사람들 사이에서 저희 형님 이름이 이화선이에요 라면서 그나마 남편과 이 여자의 성이 같은 걸 다행으로 여기며 애먼 거짓말을 하며 상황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편지지를 보여주며 남편에게 이 여자가 도대체 얼마나 당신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면 허구헌날 와이프 앞에서 이 여자 이름을 대며 이젠 하다하다 편지지의 글씨까지 지 와이프한테 보내는 건지 이화선 씨한테 보내는 건지를 구분도 못하냐며 정말 결혼 생활을 처음으로 미친 척 발악을 하며 화를 냈어요. 섭섭하고 화나 죽겠는 와중에도 그간 티도 못 냈다며 당신 나한테 어떻게 이러냐고 바람 피우냐며 편지를 뜯고 울고 불고 난리를 피우니 남편은 절대로 바람이 아니라고 그냥 직원 사람이라 이름 부르는 게 너무 버릇이 되어버렸다며 그렇게 우기기만 했습니다. 저는 하나뿐인 내 남편을 의심할 수 없어서 믿고 넘어가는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게 한동안 이화선 씨에 대한 얘기는 집안에서 금기처럼 행해지며 남편과도 정말 이게 부부인지 친구인지 뭔지도 모를 만큼 불알 친구 마냥 관계도 맺지 않고서 지냈어요. 제가 가끔 아이 가지고 싶은 거 아니었어? 하고 물어보면 아, 아니 라고 하면서 아닌 척을 했고 그러면 검사를 받자고 한 거야? 라고 물어보면 그냥 이러면서 대답을 회피하기 바빴죠. 저도 기분이 나쁘다며 먼저 관계를 맺어보려 하다가도 포기를 했고 그런 식으로 지내다 보니 2021년이 되어버렸어요. 저는 40살이 되었고 우리는 결혼 10주년이 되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 최악으로 10주년을 맞이했죠. 그러던 연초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결혼 10주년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글쎄 요 며칠 남편이 생일을 맞이해서 부쩍 퇴근한 후에도 전화를 자주 받았는데 그때마다 남편은 무작정 끊기 바쁘거나 수화기 소리를 최소로 해놓고 전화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냥 대답도 안 하고 응, 혹은 알았어 등의 담담만 하면서 대화를 이어가기 바빴고, 제가 친한 사람이라 생각해서 누구야? 라고 옆에서 물어보면 응, 친구 하면서 또 싱거운 대답을 해가기 바빴죠. 그러던 어느 날 그 수화기 너머로 웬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깨르르 웃으면서 뭐라 뭐라 분명 목이 칼칼한 아이의 청량 가득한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저는 분명 그 목소리를 들었다며 남편을 향해 누구냐는 식의 눈빛을 보내니 남편은 이내 전화를 후다닥 끊고는 친구 얘기라면서 자기랑은 삼촌 조카하는 사이라며 그러더군요. 그렇게 친하게 지내는 조카를 둔 친구가 있는데도 어째 결혼 10년을 하고 같이 산 와이프한테 보여주지도 않냐며 물어보니 회사에서 사귄 사람이라 따로 사석까지 만나지는 않았다면서 또 둘러댔고, 제가 사석에서는 만나지 않는데 전화를 그렇게 하냐? 면서 화를 내니 왜 자꾸 꼬치꼬치 묻냐면서 혼자 신경질을 부리고 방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참, 우리 부부가 정말 더는 재생이 불가능한 답 없는 부부 사이가 아닌가 싶어서 저조차도 스스로 고민이 많아지고 울적해졌던 날이었습니다. 연초부터 참 재수가 없더라고요. 동시에 남편이 절 재수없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이 사람이 입에서 튀어나오는 이 모든 말들이 지난 몇 년간 절 괴롭혔던 이화선 씨로부터 시작해서 의미심장했던 모든 행동들까지도 사태 파악에 나서야겠다 싶었습니다. 결혼 10주년을 맞이해 제대로 관계를 정리하든지 말든지 둘 중 하나를 해서 더 늦기 전에 제가 홀로서기 할 거면 제대로 해야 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저도 저만 바라봐주는 남편한테서 사랑받고 살거나 아예 혼자 마음 편하게 내 집안에서 두 다리 뻗고 살 자격이 있는 여자니까요. 몇 번 주의를 주고 또 때를 기다려보기도 하다가 제가 정말 소름 끼치는 걸 발견했어요. 주말을 맞아 집 청소를 하다가 TV 보면서 소파 위에서 골아떨어져 자고 있는 남편 몰래 회사 가방을 들춰봤는데 거기에 글쎄 재택근무 안내서라는 종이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거기다가 여러 주의사항부터 시작해서 기간까지 적혀 있는데 이게 보아하니 하루 이틀 내에 시작되거나 앞으로 시작될 것이 아니라 이미 몇 달에 걸쳐서 코로나 시국에 이어져 왔던 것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말은 남편이 그간 출근을 한다고 했던 건 다 뻥이었고 꾸준히 어디론가 출근하는 척을 하며 가서는 그곳에서 재택근무를 했던지 뭔 짓을 했던지 딴 곳에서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하루도, 정말 일주일에 하루도 안 빼놓고 어쨌든 주말에도 일을 한다며 출근을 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도대체 어딜 다니고 있었던 건지 정말 골 때리더라고요. 아무렇지 않게 가방에 종이를 넣어놓고 다시 청소를 했고 청소하는 내내 제 머릿속은 진공청소기한 먼지 마냥 시커멓게 불순한 것들로 채워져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전 다음날 출근을 해서 회사의 요청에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풀로 연차를 냈고 그날 동안 남편이 출근하는 길을 따라가 볼 참이었습니다.
화요일 새벽, 어쩐지 역시나 코로나 이전 평소 출근하던 때와는 달리 느지막이 일어난 남편은 제가 차려놓은 아침을 먹곤 출근을 한다고 나섰어요. 한번 떠보려고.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 출근 시간 바뀌었어? 라고 물어보면 남편은 어버버하면서 절 쳐다보지도 못한 채 코로나로 널널하게 출근해도 봐주더라고 하면서 말을 돌렸죠. 그런 남편을 가소롭게 쳐다보면서 밥 맛있냐고 물어보니 맛있어 라고 대답을 하는데 참 그 미소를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출근하는 남편을 배웅하고 나서 저도 느지막이 베란다에 서서 걸어가는 남편을 뒤쫓았어요. 저희 부부는 차가 있어도 지하철로 출퇴근을 하는지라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만 확인하려 했는데 의외로 지하철역으로 가더라고요. 불이 나게 나갈 채비를 하고서 지하철역으로, 그리고 역 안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곳에 서서 지하철을 기다리는 남편을 피한다고 순간 간이 떨어질 뻔했으나 이놈의 코로나 덕에 마스크가 처음으로 도움을 주더라고요. 얼굴이 다 가려져 있으니 딱히 주변을 둘러봐도 그놈이 그놈 같아 보였고, 저는 그렇게 남편과 같은 지하철 칸을 타고서 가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뜬금없는 역에서 내렸습니다. 이 인간은 분명히 시청역에서 내려야 하는데 회사고 뭐고 그냥 동네인 듯한 곳에서 내리더니 자연스럽게 개찰구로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막 문자를 하면서 걷다가 앞에서 누군가 아빠! 하면서 애가 뛰어오는데 갑자기 우리 남편이 자리에 멈추더니 그 애를 향해서 이리 와! 하면서 무릎 꿇고 앉아서는 두 팔을 벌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아이가 쪼르르 와 남편의 품에 안기더니 두 사람이 이내 손을 잡고서 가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내 그 맞은편에는 내 남편을 향해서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웬 년이 보였어요. 저 남자는 분명히 내 남편인데 내 남편 손을 잡고 있는 애랑 그런 내 남편의 애를 바라보고 웃고 있는 조강지처 같아 보이는 저년은 도대체 누구란 말인지 무작정 달려갔습니다. 여자랑 아이랑 셋이서 누가 봐도 단란한 가족마냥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덜덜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꺼내서 사진 한 장을 찍고는 곧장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어디냐고 물어보려는데 남편은 아예 전화를 받지도 않고 애 손잡고는 옆에 있는 여자랑 좋아 죽어서 안달이 났더라고요. 전화 진동이 들려올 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남편 모습에 저는 점점 더 할 말을 잃어가고 있었고 더 늦기 전에 남편의 뒤를 바짝 쫓아 그 여자의 머리를 땡겨잡으며 제자리에 멈춰서게 했어요.
야! 하는 비명소리와 함께 뒤돌아보면 자기 머리카락을 잡던 여자는 오빠! 오빠! 하면서 제 남편에게 자연스레 도움을 청하는데 그런 저를 보고 누구냐고 밀치려다가 순간 흠칫한 남편을 바라보며 제가 쓰고 있던 마스크를 벗어 던졌습니다. 남편은 그 자리에서 할 말이 없었는지 입을 떡하니 벌린 채 절 쳐다봤고 옆에서 저보고 손을 놓으라며 발악을 하던 여자는 제 남편이 가만히 있자 제가 누군 줄 눈치챈 건지 머리 끄댕이를 잡힌 채 거리에서 쪽팔린 줄도 모르고 그러고 서 있더라고요. 애는 또 한가운데서 울고 있고 지나가는 사람들부터 가게 사장님들이 나와서 뭔 일이냐고 다가오고 있고 차마 얘 때문에 뭔 짓을 못할 뻔했는데 옆에서 그 여자가 슬슬 제 팔을 다시 뜯어당기면서 그러더라고요. 놔, 놓으라고. 네가 뭔데 내 새끼 옆에서 이러는 거야. 그러고도 내 새끼한테 무사할 줄 알아? 라고 말입니다. 아무래도 이 여자는 제가 아이가 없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자꾸만 새끼 새끼 거리는 게 지는 자식이 있어 든든하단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더라고요. 얘 보면서 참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마음이 참아지지 않았습니다. 길거리 한복판에 불륜에도 모자라 얘까지 나온 주제에! 라면서 몇 번이고 같은 문장을 돌려 말해 주변에 있던 사람들 들으라고 소리를 지르며 여전히 잡고 있던 인연의 머리끄댕이를 잡아가며 길거리에서 한참을 제 손 시뻘개져가며 때려줬어요. 제가 울먹거리자 남편은 또 저를 말리는데 그 와중에 또 화선아 하면서 그 여자를 말리대요? <laughs> 와, 이제 보니 이화선이란 년이 바로 인연이었던 겁니다. 애까지 낳고 나몰래 두 집 살림하며 살고 있었으니 조강지처 앞에서도 생각 없이 그 이름을 뱉어낼 수밖에 없었던 것이더라고요. 자그마치 몇 년간 저를 감쪽같이 속여 살 생각을 하더니 너도 똑같아 이 자식아. 네가 어떻게 나를 속여? 하면서 울음이 마르지 못한 상태에서 막 오열을 하며 남편의 가슴팍을 치고 두 년놈을 끌어다가 멱살을 뒤흔드는 와중에 누군가 뒤에서 아이를 안았어요. 그 앞에 있던 가게 사장님 부부인 것 같았는데 아이를 안고 들어가시는 아버님의 뒤로 뚜둥 하고 나타난 아주머니가 글쎄 자기 일로 좀 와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하고 울다 말고 아주머니를 쳐다보니 아주머니는 일로 좀 와봐 하면서 절 끌어잡고 자기 뒤에 세우더니 이내 뒤에서 아버님이 물통을 막이고 나오는데 그걸 아주머니가 바톤터치하듯이 받아들고서 이화선이랑 제 남편을 향해서 확 물벼락을 뿌리듯 그 통 안에 꼬정물을 던져버리셨습니다. 오던 가게 오픈한다고 청소하면서 쓰던 걸레밥물을 보자보자 하니 못 들어주겠었는지 바람핀 것들은 싸그리 죽여버려야 하는데 하면서 물을 뿌렸죠. 옆에서 하나도 보고 있던 다른 가게 사장님들부터 시작해서 나와서는 요즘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 어디서 불륜 것들이 재수없게 가게 앞을 얼쩡거려 하면서 손가락질을 해대며 욕을 퍼붓기 시작했고, 그중 제 또래로 되어 보이는 카페 여사장님은 저를 안아주며 진정하라고, 저런 것들은 이혼해주지 말고 평생 첩년부린 놈의 첩년소리 첩년자식 듣게 하라며 달래주더군요. 어찌나 힘이 되던지 말입니다. 동네 쪽팔려 못 살겠던지 여자는 자기 새끼 찾더니 남편이고 뭐고 혼자 후다닥 도망을 가버렸고, 남편은 그 앞에서 죄를 달게 받겠다며 저한테 사죄를 하면서 무릎을 꿇는데 옆에서 하도 사장님들이 욕을 하시다가 급기야 계란까지 던져버리신 바람에 일단 집으로 갔어요. 물론 남편은 끝내 그날 지각이 무단결근을 했고 집에까지 오는데도 택시 기사님들이 더러운 꼴에 승차 거부를 하신 바람에 그냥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곧장 저희 집으로 왔더군요. 남편한테는 이혼을 절대 못 해준다고, 그러니 첩년이랑 첩년 아들은 네 마음껏 보면서 살라고 했습니다. 제가 왜 이혼을 해요? 제가 왜 남편이 다른 여자랑 멀쩡하게 자식 놓고 정부인으로 삼아 사는 꼴을 봐야 하냐고요. 저는 남편한테 짐까지 챙겨줘서는 그 집 가서 살라며 떠밀어줬고, 이 집이란 돈 문제로 시비 걸거나 먼저 이혼서장 보냈다간 네 직장이며 네 새끼 학교 졸업하는 순간까지 쫓아다니며 첩년 새끼라고 떠벌리고 다니겠다며 협박을 하니 남편은 입을 꾹 다물고는 짐 싸서 나가더라고요. 그 사이 전 시부모님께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 모두 다 일러바치고 이 인간이 바람피고 아들 낳아왔다고 말했으며, 특히 나이 든 저희 시부모님께서는 당신 아들부터 첩년이 낳은 손주까지 고소해서 가만 안 두겠다고 하니 시부모님은 급기야 결혼할 때 사주신 이 집을 남편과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저한테 명의를 넘겨주셨어요. 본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부랴부랴 손주 생각하신다고 제가 돈 두둑히 주셔야 할 거라고 하니 그냥 해라 모르겠다 하면서 그 비싼 서울집을 세상 물정도 모른 채 넘겨주신 겁니다. 뒤늦게 상황 파악을 한 남편은 그 집 자기 거라며 달라고 또 발악을 하는데 저는 저대로 그럼 이거 법적으로 반 나누고 너랑 세컨드 위자료에다가 너 회사 잘리는 거 그리고 네 아들 인생까지 다 나한테 주고서 집을 되찾으라고 다시 한번 겁박을 주니 지도 별말을 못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동네에서 오다 가다 하면 가게 사장님들이 욕을 퍼부어서 뒷골목으로 숨어 다니고 이미 상가녀 사는 동네 카페에도 소문이 다 나버리는 바람에 이사 갈 걸 아는데 그 짓을 자기 아들한테까지 되풀이하고 싶진 않은지 꾹 그냥 꾹 속마음을 감추던 남편 덕분에 뭐 저는 집 하나 얻고 그냥 두 다리 뻗고 혼자 잘 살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옆에서 얘 운운하며 혹은 딴 여자 이름 운운하며 절 실망시킨 남편이 없어서 마음이 편하고 바람난 남편도 주변 사람들한테 욕 처먹으며 잘 못 사는 꼴을 보니 속도 시원했고요. 다행인 건 남편도 그날 가게 사장님들한테 물벼락에 계란 세례까지 맞고서는 자기가 부끄러운 짓거리를 한 줄 알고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녀 제가 좀 꼬셔하는 중입니다.
10주년의 별거라는 반전과 동시에 집을 선물해준 남편에게 무한한 감사를 이 자리를 빌어드려요. 생각 좀 해보고 결혼 30주년쯤 되어서 그 집 아들이 결혼할 사람을 데려올 때쯤 이혼 소송으로 한 번 더 그 집안의 분란을 만들어줘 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